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심장 건강, 이걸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서요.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오늘 볼 자료가 한 심장 전문의 선생님 이야기인데요. 55세 때 심장 혈관이 막 70%나 막히는 그런 큰 위기를 겪으셨다고 해요.
아, 70%나요?
네. 근데 정말 놀랍게도 식단에서 딱 몇 가지만 바꾸셨는데 완전히 건강을 되찾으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분 이야기가 정말 시사하는 바가 크죠. 고지혈증이 꽤 심각하셨는데 약물 치료도 물론 하셨겠지만 식단을 같이 조절하신 거예요.
아, 식단을?
네, 딱 세 종류 음식을 피하는 거. 그것만으로도 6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거의 정상으로 돌아왔고요. 지금 73이신데도 아주 건강하시다고 합니다.
와, 6개월 만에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매일 뭘 먹는지가 이 혈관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걸 진짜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죠.
정말 대단한 변화네요. 그래서 오늘 그 핵심, 고지혈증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특히 조심해야 할 음식 3가지, 그리고 이걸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대안은 뭔지 좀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로 짚어볼 게 바로 그 트랜스 지방이잖아요.
아, 네, 트랜스 지방.
이게 우리 몸에 딱 들어가면 뭐랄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 건가요?
네, 트랜스 지방은 정말 피해야 할 첫 번째 주범인데요. 이게 혈관벽을 좀 뻣뻣하게 만들어요.
뻣뻣하게요?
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는 LDL 있잖아요. 그건 높이고 반대로 좋은 콜레스테롤 HDL은 낮추는 작용을 하거든요.
아, 좋은 건 낮추고 나쁜 건 높이고 최악이네요.
그렇죠. 근데 이게 어디 숨어 있냐면 과자, 빵, 패스트푸드, 마가린, 심지어 커피 프림에도 있고요. 유통기한 긴 편의점 가공식품들 있죠. 거기에도 꽤 많아요.
와, 생각보다 정말 많은 음식에 들어있네요. 근데 그 위험 수준이라는 게 어느 정도예요? 뭐 매일 아주 조금만 먹어도 문제가 된다는 말도 있던데요.
네, 맞아요. 이게 좀 충격적인데 매일 엄지 손톱 끝마디 크기 정도, 아주 조금 양이잖아요.
네, 정말 조금인데요.
그것만 먹어도 심장병 발병 위험이 25%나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25%나요?
그렇게 조금 먹는데도요? 네. 그러니까 자료에 나온 그 이명자 할머니 사례처럼 매일 그냥 무심코 먹던 과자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마비 원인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와, 25%라니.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그럼 이런 트랜스 지방을 피하려면 식단에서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요? 구체적으로요.
좋은 질문인데요. 예를 들면 마가린 대신에 올리브유나 들기름을 쓰는 거죠.
아, 기름을 바꾸는 거군요.
네. 그리고 간식으로 과자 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과자 대신에 견과류를 좀 드시고 커피에 프림 넣지 말고 저지방 우유를 조금 넣는다든지.
네네.
그리고 조리법도 중요한데 튀기기보다는 굽거나 찌는 방식, 이게 혈관 건강에는 훨씬 좋죠.
그렇군요. 기름 종류 바꾸고 간식 바꾸고 조리법 바꾸고 기억해야겠네요.
네.
근데 트랜스 지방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더 문제일 수도 있는 게 있다고요. 우리가 잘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치는 주범, 바로 숨은 당분이라고요.
아, 맞습니다. 숨은 당분.
이건 왜 더 교활하다고까지 표현을 하는 걸까요?
이게 그럴 만한 게 건강식품이라고 생각하고 먹는 것들 속에 숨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건강식품에요?
네. 예를 들면 과일 요거트 있잖아요. 달콤하고 맛있죠. 근데 한 컵에 설탕이 4스푼 분량 정도 들어갈 수도 있어요.
4스푼이요? 밥숟가락으로요?
네. 그리고 과일 주스. 이것도 건강하다고 많이 드시는데 한 잔에 설탕이 7스푼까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 7스푼이요?
네. 시리얼, 그래놀라바, 이온 음료, 심지어 저지방이라고 써있는 드레싱에도 설탕이 꽤 많이 들어있는 경우가 흔해요.
아니, 몸에 좋으라고 일부러 저지방 찾고 그랬는데 그 안에 설탕이 그렇게 많다니 그 자료에 나온 정순호 할머니 사례가 딱 그런 거군요.
그렇죠. 건강 생각해서 챙겨 드셨는데 오히려 콜레스테롤이랑 혈당이 더 나빠지신 거죠.
그럼 이 당분이 콜레스테롤 수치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어떻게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당분을 먹으면 췌장에서 인슐린이 분비되잖아요.
네.
이 인슐린이 우리 몸에 지방을 저장하라는 신호를 보내요. 그리고 동시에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더 많이 만들게 자극을 하거든요.
아, 간에서요?
네, 실제로 우리 몸 콜레스테롤의 한 80% 정도는 간에서 만들어져요. 음식을 통해 들어오는 건 일부고 대부분은 간에서 합성하는데 이때 당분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 주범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와, 콜레스테롤의 80%가 간에서 만들어지고 거기에 당분이 큰 영향을 준다니 이건 정말 중요한 정보네요.
그렇죠.
그럼 제품에 무첨가라거나 천연 감미료 사용 이런 문구가 있으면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 그것도 안심하긴 좀 이릅니다. 이름만 다르지 다 당분이에요. 포도당, 과당, 액상과당, 뭐 농축과일즙 이런 것들 전부 당분이거든요.
아, 이름만 바꾼 거군요.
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좀 귀찮더라도 영양 성분표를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영양성분표 확인. 네. 그럼 대안은 뭐가 있을까요? 당분 피하려면요.
일단 플레인 요거트 있죠? 아무것도 안 들어간 거. 거기에 생과일을 직접 넣어서 드시는 게 훨씬 낫고요. 과일 주스보다는 그냥 생과일 그 자체를 드시는 게 좋고.
네.
아침에 시리얼 대신 현미밥이나 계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드시는 것도 좋고, 운동 후에 이온 음료 많이 드시는데 그냥 물에 레몬 조각 같은 거 넣어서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아, 그렇군요. 영양성분표 확인하고 가공된 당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선택하는 게 핵심이네요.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바로 동물성 지방이군요.
네, 동물성 지방.
이건 어떤 종류가 특히 문제가 되는 건가요? 고기 같은 거 말하는 거죠?
네, 맞아요. 삼겹살이나 갈비처럼 눈에 보이는 기름 많은 고기 부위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문제고 또 곰탕이나 설렁탕처럼 뽀얀 국물, 거기에 지방이 많이 녹아 있거든요.
아, 그 뽀얀 국물도요?
네, 그리고 버터, 생크림, 치즈 같은 유제품 지방도 있고요.
특히 조심해야 할 게 내장탕이나 곱창, 여기엔 콜레스테롤 자체가 엄청나게 높아요. 아, 그리고 생선이나 새우도 튀기면 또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와, 내장탕 곱창까지 맛있는 건 다 들어가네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안 좋은 건가요, 구체적으로?
동물성 지방, 특히 포화지방은요, 우리 몸에 들어오면 바로 콜레스테롤로 바뀌기가 쉬워요. 그리고 간에서 콜레스테롤을 더 만들도록 또 자극을 하고요.
아, 이것도 간을 자극하는군요?
네, 게다가 더 안 좋은 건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몸에 염증이 생기면 혈관벽이 손상되기 쉬운데 그럼 그 상처 부위에 콜레스테롤이 더 쉽게 가서 달라붙게 되는 거죠.
와, 염증 반응까지 일으킨다니 생각보다 훨씬 위험하네요. 특히 나이가 들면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더 안 좋다고 하던데 자료 속 김대엽 어르신 사례처럼 평생 고기 위주로 드시면 위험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노년층은 특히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럼 뭐 고기를 아예 끊어야 하나요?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
아, 꼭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방법이 있어요. 기름기가 많은 부위, 예를 들어 삼겹살 대신에 닭가슴살이나 돼지 앞다리살 같은 살코기 위주로 드시면 되고요.
아, 살코기 위주로?
네. 곰탕 같은 국물 요리는 위에 뜬 기름을 좀 걷어내고 드시거나 아니면 아예 맑은 국으로 대체하는 것도 좋고요. 버터나 생크림은 되도록 적게 쓰고 식물성 기름으로 대체하고 내장류 대신에 두부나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네네.
조리법도 중요해요. 튀김보다는 굽거나 찌는 방식. 이것만 바꿔도 정말 큰 차이가 납니다. 자료에 나온 이용순 할머니처럼 식단 바꾸고 건강 되찾으신 분들 많거든요. 긍정적인 변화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군요. 부위 선택, 조리법 변경 이런 것만 신경 써도 되는군요.
네, 맞아요.
근데 이렇게 식단을 바꾸는 것 외에 이 식단 조절의 효과를 더 높일 수 있는 뭐 다른 방법 같은 것도 있을까요?
있죠. 아주 간단한 건데요. 거창한 운동 말고요. 그냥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활동이요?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식사하시고 나서 바로 앉거나 눕지 마시고요. 딱 100걸음만 걸어보세요. 집 안에서라도요.
100걸음이요? 그렇게 조금요?
네, 이것만으로도 식후 혈당이 확 오르는 걸 30%나 줄일 수 있다는 연구가 있어요.
와, 30%나요? 대단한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까치발 드는 거 있죠. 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
아, 네네, 알아요.
그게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서 온몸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거든요. 이런 간단한 활동들이 약 없이도 혈관 건강 지키는 데 정말 보탬이 됩니다.
와, 식후 100걸음 걷기, 아침 발뒤꿈치 들기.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크네요.
네, 꾸준히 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쭉 들어보니까 결국 핵심은 트랜스 지방, 숨은 당분, 그리고 과도한 동물성 지방 이런 것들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걸 딱 인지하고 네, 그리고 이걸 피해서 건강한 대안을 적극적으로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는 게 중요하죠.
자료 속에 있던 질문이 참 마음에 남아요. 5분의 맛을 위해 50년의 건강을 포기하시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 질문이 핵심이죠.
식단을 바꾸는 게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뭐랄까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미각이라는 게 보통 2주 정도면 새로운 맛에 적응한다고 하거든요.
아, 2주만 적응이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가장 확실한 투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네.
당신의 심장을 위해서 바로 오늘 당장 당신의 식탁에서 바꿀 수 있는 아주 작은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그 작은 시작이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